머리에 뿔이 솟아. But I love it. 넌 내 왕관이 되지.
절대 몰라.
두근대는 감각. 심장은 대혼란.
절대 몰라. 형, 우리 나가자.
But I love it. 비로소 완벽해진 우리 둘이 둘이잖아.
저 양반들 절대 못 맞춰 이거.
머리에 뿔이 솟아 But I love it. 넌 내 왕관이 되지. 두근두근대는 감각 심장은 대혼란.
자,
아니, 절대 못 마실 것 같은데.
자, 가사를 다시 한번 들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저 아까 가사에 제목이 다 나와 있었는데.
네, 네.
아까 있었어.
상상도 못할 제목.
다시 한번 들어볼래요?
아니야.
오케이, ready, ready, action!
머리에 뿔이 솟아. But I love it. 넌 내 왕관이 되지. 두근두근 두근대는 감각.
이미 다 나왔어.
심장은 대혼란.
나왔어! 피오!
But I love.
피오!
머리에 뿔이 솟아 Love it.
동현.
투모로우바이투게더.
실패!
동현.
동현.
뿔! TXT.
저희 지금 편하게 있으셔도 될 것 같아요.
뿔!
지금 것 같아요.
너무 빨리 나왔어.
편하게 있어, 편하게. 자,
여기 있다가 좀만 이따 같이 나오겠습니다. 맞추고 싶다. 조금 걸릴 것 같아요. 다음에 한 30분 있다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.
동현, 12글자입니다.
12글자라고요?
앞부분 알려드릴게요. 앞부분.
오.
그냥 대놓고 알려드립니다.
네. 어?
어느 날.
네. 동현.
동현.
어느 날 내 머리에 뿔이 자랐다.
가수는요?
투모로우바이투게더.
97% 정답.
오.
그럼 남의 머리에는 안 자라나요? 아, 네.
오.
아, 내가 조금 섭섭하네요.
동현!
동현!
어느 날 그녀 머리.
그녀한테도, 아, 그녀.
어느 날 머리에 큰 뿔?
사이즈로 가는 거야, 사이즈로.
이야, 진짜 제대로 갖고 왔다.
큰 뿔이 자랐다.
제대로 갖고 왔어.
95%, 95% 실패.
제대로 갖고 왔어.
피오!
피오!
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자란다.
99.5% 정답.
동현!
실패.
뭐야? 동현!
동현!
동현! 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자랐다.
그리고요.
투마로우 바이 투게더.
실패!
피오 피오 피오
피오! 실패!
투게더.
피오 피오 피오.
피오!
아니, 다 해놓고 왜 그래?
투마로우 보이 아닙니다.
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자랐다. 투모로우바이투게더.
정답!
내가 못 들었는데. 아, 저거 완전히 그냥 거저먹는 건데. 아.
오! 야!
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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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와우!
아, 저 거저먹은 건데.
자, 피오, 피오, 들어가서 피오! 피오! 피오, 피오! 피오!
역시, 역시.
야, 야, 야.
정답!
아, 고마워 우리 친구들.
잘한다, 우리 매니저 오빠 잘한다.